운동 열심히 했는데 근육이 빠진다고요? 소고기 비싸서 못 먹는다고요? 괜찮아요. 근육 지키는 음식 집에도 있습니다. 첫 번째, 완전 단백질의 왕, 달걀. 단백질 흡수율이 90% 이상으로 근육 합성에 가장 효율적인 음식이에요. 노른자까지 함께 먹는 게 포인트예요. 두 번째, 닭가슴살 대신 달간심. 닭가슴살보다 부드럽고 단백질 함량은 거의 비슷합니다. 소화도 잘 되고 근육 회복에 좋아요. 세 번째, 식물성 단백질, 두부와 콩. 두부나 콩류는 식물성 단백질로 근육 유지뿐만 아니라 포만감까지 줍니다. 채식하는 사람에게도 완벽하죠. 운동 후 30분 안에 단백질 섭취하세요. 소고기 없어도 근육은 지킬 수 있습니다. 운동 후 30분 안에 단백질 보충. 비싼 소고기 없어도 꾸준한 식습관이면 근육 절대 안 빠집니다.